네, 안녕하세요. 애경케미칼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자, 이 종목 지금 일 차 상승 이후에 조금 주가가 이제 소강 상태에 접어들었었죠. 근데 이거 이 차 상승 파동 한번 더 나올 수 있다라고 보여지거든요. 그래서 지금부터 또 어떤 흐름 보일지, 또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을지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그래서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또 여러분들이 좋아요를 많이 눌러두시면 제가 그 종목에 대해서는 또 분석 영상 꾸준히 올려드리니까 우리 애경케미칼 주주분들, 자, 좋아요 한 번씩 눌러두시고 영상 시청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일단은 애경케미칼이 최근에 이제 나트륨 배터리 관련주로 또 주목을 받고 있죠. 이 나트륨 배터리 쪽이 최근에 이슈가 굉장히 커지고 있기 때문에 이거 관련주들이 또 많이 생겨나고 테마 자체가 조금 많이 커졌어요. 근데 이제 그 중에서도 애경케미칼이 굉장히 세게 오른 편이기 때문에 자, 이런 식으로 일 차 상승 한번 나오고 지금은 주가가 잠깐 쉬어가고 있죠. 근데 일단은 여기서 보시면 올라갈 때 거래가 많이 터졌죠. 그러고 조정이 나올 때는 거래가 많이 줄어들었어요. 근데 이게 지금 보면은 올라갈 때 거래가 터지고 주가가 이제 쉬어갈 때 보면은 이 주가의 흐름 자체가, 추세 자체가 아래로 막 내리는 게 아니라, 많이 내리는 게 아니라 조정이 나오는데도 조금 이렇게 잘 버텨주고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보통은 이거를 이제 상승형 조정 형태라고 하는데, 조정의 종류에는 이제 세 가지 정도가 있어요. 자, 옆으로 가는 조정이 있고요. 이런 올라가는 상승형 조정이 있고요. 아니면 주가가 내려가는 조정도 있다. 근데 지금 이 종목은 일단은 상승형 조정 형태를 보이고 있어요. 그래서 주가가 이제 안 밀리고 또 거래가 줄어드는데도 꽤 잘 버텨주고 있다. 원래는 거래가 이렇게 확 줄어들게 되면 주가가 급락이 한번 나와야 돼요. 그래야 이제 정상인데 아직까지는 이제 안 밀리고 있다는 거니까, 이게 만약에 이번 주에 안 밀리면 또 타점이 나올 수가 있어요. 이게 왜냐하면 거래도 지금 급감하고 여기는 이제 한번 밀려야 되는 자리예요. 조정이 나와야 되는 자리인데 여기서 버틴다라는 건 그건 이제 바로 올라갈 수 있다라는 얘기거든요. 이게 밀려야 될 때 안 밀리면요, 누군가가 이제 받치고 있다라는 얘기예요. 그러면 받치고 있는 이유가 뭘까요? 여기서 이제 못 내려가게 막고 있는 이유가 다시 올리기 위해서겠죠. 그래서 애경케미칼, 애경케미칼 같은 경우에는 이번 주 흐름이 정말 중요한데, 지금 주가가 이제 잠깐 이렇게 소강 상태에 접어들어선 이유가 있어요. 자, 그게 뭐냐면, 자, 애경케미칼의 흐름을 한번 보면요, 이게 뭐 그냥 올라가는 게 아니라 이 바닥권에서 다 이제 매집이 들어왔단 말이에요. 매집이 들어오고 힘을 모은 다음에 이제 여기서부터 거래가 터지면서 본격적인 상승이 시작이 된 건데, 자, 요 노란색 선 있죠? 이 노란색 선이 뭐냐면 세력의 목표선이에요. 세력의 목표가. 그래서 올라가다가 노란색 선 닿으니까 어떻게 돼요? 이제 단기 고점 한번 나오고 주가가 쉬어가고 있죠. 그래서 보통은 요 노란색 선 닿으면 이 세력의 목표가 달성을 했으니까 단기 고점 한번 나오고 잠깐 주가가 이제 쉬어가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제 쉬어갈 때 우리가 또 타점을 잡아보는 거죠. 자, 근데 우리가 한 가지 꼭 알아둬야 되는 건, 여기서는 주가가 이제 조금 소강 상태에 접어들기 때문에 이 주가 자체가 앞전처럼 세게 올라가는 구간 아니잖아요. 잠깐 쉬어갈 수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뭐 급할 필요는 없다. 조금 천천히 잡아봐도 돼요. 그래서 이건 제가 뭐를 확인해 보면 된다고 했어요. 거래가 급감하는데 이 주가의 추세가 밀리는지 안 밀리는지 보면 된다라고 했죠. 그래서 일단은 단기적으로 가장 지금 중요하게 볼 수 있는 게 이동평균선 오일선 안 깨면서 올라왔잖아요. 그러면 내일이나 이제 모레 요게 깨지는지 안 깨지만 보, 보면 되는 거예요. 자, 만약에 깨진다. 그럼 한 템포 기다렸다가 다시 올라올 때 잡거나 아니면 내려갔을 때, 충분히 내려갔을 때 다시 잡으면 된다. 그래서 이게 단기적으로는요, 요 한 만 원 구간이 조금 중요할 수가 있어요. 이 만 원이란 가격 자체가 또 이제 중요한 가격대이기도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눌렸을 때 여기 앞전에 올라가고 나서 눌림 나왔을 때 지지하고 눌림 나왔을 때 지지했던 구간이기 때문에 다시 눌림이 나와도 이제 한 만 원 정도까지 눌리고 다시 올라갈 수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일단은 일 차적으로 이 만 원 부근까지 눌리게 되면은 우리가 이제 조금이라도 더 싸게 살 수 있는 기회가 온다. 자, 이렇게 일단 관점을 잡아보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번 주에 자, 여기까지 이제 눌림을 준다면 자, 여기서 매집을 해서 다음 상승 노려보는 거죠. 이게 눌릴 때는 거래가 좀 줄어드는데 올라갈 때는 거래가 터지면서 올라가니까 또 이렇게 순식간에 올라갈 수가 있으니까 좀 눌리면서 잘 잡아야 된다. 그러면 이게 차트 형태가 일 차 상승 나오고 여기서 주가 횡보한 다음에 다음 이 차 상승으로 하는 자, 이런 흐름이 나올 수가 있겠죠. 근데 여러분들 이게 지금 나트륨 배터리 관련 이슈가 이제 여기서부터 시작이 된 거거든요. 근데 분명히 이거 일 차 상승 파동 한 번 상승이 나왔다라고 해서 끝나지 않는다. 이렇게 주가가 이제 버티면서 또 상승형 조정 형태를 이제 보여주고 있다라는 건 분명히 이 차 상승이 나온다라는 얘기거든요. 그리고 지금 애경케미칼뿐만 아니라 다른 종목들도 다 비슷해요. 그냥 한 번 뜨고 나서 죽는 게 아니라 이제 어느 정도 이제 횡보하면서 버텨주고 또 다음 올라갈 준비를 하고 있다. 근데 이게 지금 나트륨 배터리 관련주들 패턴이 어떠냐면요. 뭐 한 열 종목이 있다라고 치면 자, 모든 종목이 하루에 다 올라가지 않아요. 자, 어떤 종목으로 뭐 어떤 날은 또 애경케미칼이 올라가는 날도 있고 또 오늘 같은 경우에는 다른 뭐 대보마그네틱이란 종목이 많이 올라가고요. 이게 뭐 일 번부터 십 번까지의 종목이 있다고 치면 어떤 날은 일 번이 제일 세게 올라가고 어떤 날은 십 번이 제일 세게 올라가고, 자, 이런 식으로 순환매가 돌기 때문에 우리가 또 이제 애경케미칼도 일 차 상승 이후에 이런 눌림 타점들을 공략을 한다면 또 다음 상승 파동 우리가 노려볼 수가 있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저는 이제 다음 목표가를 어디로 보냐면요. 한 만 오천 원 정도 봐요. 자, 왜 만 오천 원이냐면 여기가 또 앞전에 이제 중요한 저항선이었어요. 자, 올라가다가 만 오천 원 부근에서 부딪히고 그 다음에 내려오고 또 올라가다 부딪히죠. 자, 저항선, 저항선. 그 다음에 또 내려왔다가 올라가 또 부딪히죠. 그럼 또 저항선이에요. 그러니까 이번에도 이게 바닥에서부터 지금 올라오기 때문에 이 만 오천 원 한 번에 뚫어내기 정말 어려워요. 자, 물론 앞전에 비해서 이제 거래가 많이 터지면서 올라오고 있는 건 또 사실이지만 올라갔을 때는요, 한번 부딪히고 내려왔다가 다시 갈 수 있다라고요. 그러면 이런 자리까지 오면 일단은 우리가 한번 수익 실현을 하던 매도를 하고 나서 더 싸게 살 수 있는 기회 왔을 때 다시 잡으면 된다. 자, 그래서 일 차 목표가는 얼마예요? 자, 만 오천 원 정도 이제 보면 된다라는 거죠. 자, 그런데 우리가 한 가지 또 변수는 기억을 해둬야 되는 게, 자, 이게 무조건 목표가가 만 오천 원이라고 해서 무조건 여기서 판다가 아니에요. 이건 조금 유도리 있게 항상 주식이라는 건 이제 변수가 좀 있으니까 우리가 조금 이슈들을 살펴보면서 조금 더 싸게 팔 수도 있고 아니면 조금 더 이제 비싸게 팔 수도 있겠죠. 그래서 이런 것들은 좀 유도리 있게 이제 보면서 대응을 하면 된다. 근데 여러분들이 또 이거를 그러면 정확하게 언제 사야 되는지, 얼마에 사야 되는지, 그리고 어디서 팔아야 되는지, 자, 이런 부분들 이제 고민이 될 수가 있죠. 그래서 저희 구독자분들은 이런 거 이제 고민할 필요 없다. 왜냐면 제가 매수 매도 타점 나오면 제가 타점들 다 알려드릴 거거든요. 자, 그래서 여기 보시면 애경케미칼 타점 받기라고 나와 있어요. 그래서 애경케미칼에 이제 매수 타점이랑 매도 타점 나와요. 그럼 타점들을 제가 이제 문자로 보내드릴 거예요. 그래서 여기 아래 보시면 제 번호가 나와 있어요. 공일공 육칠구공 오공일구. 자, 저한테 문자로 애경이라고 두 글자만 딱 보내주세요. 그럼 이제 문자 남기신 분들은 제가 애경케미칼 주주분들이라고 저장해놨다가 이 종목에 이제 매수 타점, 매도 타점들 다 이제 문자로 챙겨드릴 겁니다. 그래서 이 종목 이제 매매하시는 분들, 앞으로 더 올라갈 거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은 또 이제 타이밍 놓치면 안 되니까 또 애경이라고 제가 확인할 수 있게만 이거 두 글자 문자 남기셔서 타점 꼭 챙겨가시고요. 자, 그 다음에 중요한 거 하나 또, 자, 이거 그냥 올라가는 거 아니라고 했어요. 이렇게 많이 올라가는 종목들은 이 세력들의 매집이 들어온다라고 했죠. 자, 그래서 제가 이런 세력의 매집이 들어온 종목들을 또 어떻게 매매하고 수익을 내는지 한번 보여드리고, 우리가 이런 타점들이 나, 우리, 우리가 이런 타점들이 나왔을 때 왜 반드시 잡아야 되는지, 그리고 이런 타점이 또 나오는 종목이 있어서 앞으로 애경케미칼처럼 이렇게 엄청난 상승이 나올 수 있는 종목이 또 있다라고 하면 우리가 또 어떻게 같이 매매를 해볼 수 있는지까지 한번 다 알려드려 볼게요. 자, 이 종목은 유일로보틱스라는 종목인데요. 이 종목도 마찬가지로 이 급등 신호가 뜨면은 주가가 올라가고, 그 다음에 급등 신호가 뜨면은 주가가 올라가죠. 그런데 이 급등 신호가 떴을 때는 우리가 놓치면 안 된다. 그래서 이거 이날 있잖아요. 이날이 보면은 이월 십칠일 월요일 날 이 급등 신호가 떴기 때문에 제가 이거를 이제 타점이 나왔다고 영상을 또 올려드렸었거든요. 자, 그래서 이거 보시면은 유일로보틱스 이월 십칠일 날 제가 또 이때 내일 주가 대폭등한다, 우리가 여기서는 반드시 담아야 된다라고 했어요. 자, 그런데 제가 이 종목이 내일 주가가 대폭등할지 떨어질지 어떻게 알았을까요? 바로 이 급등 신호가 나왔기 때문에 제가 이거 내일 올라간다라고 자신 있게 얘기를 할 수가 있었던 거죠. 그래서 제가 타점 잡아드리고 다음날 주가가 어떻게 됐냐면은 이거 다음날 상한가 갔다. 그리고 그 다음날까지 또 추가적인 상승세가 이어지면서 이거 이틀 만에 한 오륙십 퍼센트 정도 저희 구독자분들과 또 수익을 함께 챙겨갔거든요.
자, 그리고 하나만 더 보여드려보면은 이거는 이제 전진건설 로봇이란 종목인데요. 얘도 잘 보면은 이 급등 신호 뜨고 나서 주가가 또 엄청난 상승세를 보였는데 이런 세력들이 들어온 종목들이 결국에는 진짜 세게 올라가거든요. 자, 그래서 제가 이 종목 이제 영상을 언제 올려드렸냐면요. 자, 전진건설 로봇 시월 팔일 날 초대형 호재가 발생했습니다. 본격적인 상승은 지금부터라고 했어요. 자, 그런데 이 종목이 본격적인 상승이 지금부터 나오는지 아니면 나중에 나오는지 이거를 어떻게 알았냔 말이에요. 마찬가지로 얘도 이제 그때 급등 신호가 떴었거든요. 그래서 이거 날짜 한번 잘 보세요. 자, 시월 팔일이죠. 자, 그래서 전진건설 로봇의 차트를 보면은 이거 이제 상장하고 나서 하락 추세 이어오다가 하락 추세 끊어내면서 이 수급 들어오는 급등 신호 있죠. 이게 딱 포착이 됐거든요. 그래서 이 날짜가 이제 시월 칠일이었어요. 그래서 이거 포착이 됐으니까 제가 다음날 이거 영상을 올려드렸던 건데, 자, 보시면 이때 시월 팔일 날 가격이 한 만 육천오백 원 정도 됐어요. 종가가 만 육천오백 원 정도였는데 이거 이 다음부터 주가가 어떻게 됐냐면, 자, 쭉 한번 옆으로 가볼게요. 이렇게 올라가면서 보시면은 주가 얼마까지 올라갔어요? 이거 보시면 칠만 이천 원 정도까지 올라갔다. 그러면 지금 와서 보니까 여기서 제가 타점 잡아드리고 주가가 한 삼백삼십 퍼센트 정도 올라갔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또 중간중간에 이런 신호들이 나왔을 때 제가 또 알려드리기도 했는데, 어쨌든 간에 이런 신호들이 이제 올라가기 전에 수급을 포착해내는 거니까 이런 신호가 나오는 종목들이 크게 올라갈 수밖에 없는 거죠. 자, 그런데 중요한 거는 이 종목들 이외에도 지금도 이런 신호들이 나오는 종목들이 있고 또 앞으로 나올 수 있는 종목들도 많이 있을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 이런 급등 신호가 나오는 종목들은 우리가 절대 놓치면 안 된다. 여러분들 이거는 제가 이제 만들어낸 지표인데 제가 정말 공부도 많이 하고 십수년간 주식을 하면서 제 노하우가 다 담겨있는 그런 지표거든요. 자, 그런데 이런 종목이 또 있다라고 하면은 우리가 절대 놓치지 말고 같이 또 매매를 해봐야 되니까 제가 지금부터 중요한 거 한 가지 또 알려드려 볼게요. 자, 현재 저희 채널 구독자 수가 만 오천오백 명 정도 돼요. 자, 그런데 올해 제 목표가 뭐냐면 구독자 수 삼만 명 달성을 하는 게 올해 제 목표예요. 자, 그래서 제가 이런 목표를 달성을 하기 위해서는 물론 여러분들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는 방법도 있지만 제가 여러분들에게 수익 날만한 종목들 많이 소개를 해드리고 실제로 또 수익을 내드리게 되면은 또 그만큼 여러분들이 주변에 황소주식 채널 좋다고 소문도 많이 내주실 거고 저희 채널도 더 빠르게 성장해 나갈 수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제 크게 올라갈 만한 종목이 있으면은 매수 매도 타점도 잡아드리고 그 다음에 이제 급등 타점 나오는 종목들이 있으면은 이런 종목들에 대한 타점도 꾸준히 공유를 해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지금까지 그렇게 해왔기 때문에 저희 황소주식 채널의 성장 그래프가 이렇게 우상향 추세를 보일 수가 있는 거고요. 자, 그러면은 제가 급등주 타점 나왔을 때 어떻게 공유를 해드리는지, 그리고 이런 급등주들 타점은 또 어떻게 받아볼 수 있는지까지 지금부터 한번 알려드려 볼게요.
자, 그래서 여기 보시면 황소 급등주 타점 받기라고 나와 있어요. 그래서 마찬가지로 여기 아래 제 번호 있죠. 공일공 육칠구공 오공일구. 자, 저한테 문자로 황소라고 이거 두 글자 남겨주시면 되는데요. 그러면 제가 이 급등주들 타점 두 가지 방법으로 여러분들에게 공유를 해드릴 거예요. 그래서 문자로도 전달을 해드릴 거고, 그 다음에 제가 운영을 하고 있는 이 정보방에도 제가 올려드리고 있는데, 그러면 우선은 이거 내용 한 번만 보여드려 볼게요. 자, 이거 확대를 해서 보면은 제가 이 채널을 생성을 한 게 팔월 십삼일이에요. 그래서 제가 이 정보방을 개설을 하고 나서 이제 처음으로 드렸던 급등주가 있어요. 자, 그게 뭐냐면은 바로 이 태성이라는 종목인데요. 자, 팔월 십삼일 추천주 만 삼천이백 원 이하 매수 사인 드렸죠. 그래서 이 종목이 제가 추천을 드리고 어떻게 됐나 한번 살펴보면요. 자, 태성의 일봉 차트인데요. 팔월 십삼일 그 다음에 만 삼천이백 원 이하면 어디냐면요. 바로 이 지점이거든요. 여기서 제가 왜 추천을 드렸냐면은 이거 바로 전에 강력한 이 매집 포착 신호가 떴기 때문에 이거 본격적인 상승 나오기 전에 여기서 제가 타점을 잡아드렸던 거거든요. 자, 그러면은 이 태성이 제가 만 삼천이백 원 이하로 추천을 드렸으니까 여기서부터 이 가격부터 주가가 거의 세 배 가까이 올라갔다. 그래서 이거에 대해서 제가 방에다가 또 자랑도 했었어요. 자, 그래서 여기 보시면 제가 방 개설하고 나서 처음으로 드렸던 종목이 바로 태성인데 벌써 수익률 백팔십 퍼센트 정도에 가까워지고 있다. 자, 그래서 조금 더 내려보면요. 이런 식으로 태성의 이제 매입가 그리고 수익률도 백칠십오 퍼센트 시원시원하게 나오죠. 그래서 지나고 나서 보니까 이런 급등 타점이 나오는 종목들 우리가 절대 놓치면 안 되는 종목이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예시 조금만 더 보여드려보면요. 자, 이거는 또 구월 십구일 추천주 단기 넥스트 바이오 메디컬 사만 천칠백 원 이하 매수 사인 드렸어요. 자, 그래서 차트로 한번 보면요. 자, 구월 십구일이면은 이날이란 말이에요. 여기서 제가 사인을 드렸고 또 이 종목 드리고 나서 바로 하루 만에 이십 퍼센트 넘게 급등하면서 이런 단기 급등 수익을 챙겨갔는데 이 종목도 이렇게 급등할 수 있었던 이유가 뭐예요? 이 매집 포착 신호가 이렇게 나왔다. 그래서 이 빨간색 화살표 여기서 한번 여기서 한번 나왔는데 이 신호가 뜨고 나서 또 엄청난 급등, 이 신호가 뜨고 나서 엄청난 급등이 나와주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강력한 매집 신호가 포착이 되는 종목들은 저한테 황소라고 문자 보내주시면은 제가 이 급등주들 타점 다 문자로 보내드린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혹시나 이거 제가 운영하는 정보방 입장하고 싶으신 분들도 황소라고 남기시고 그 다음에 입장하고 싶다고 말씀해 주시면 제가 문자로 또 링크 보내드릴 거니까요. 이 타점들도 꼭 챙겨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